네, 여러분, 저는 또 이렇게 큰동해 시장에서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굉장히 또 특별한 다방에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, 포장마차 하면 사실 어떤 분위기가 생각나시나요? 포장마차 하면 여러분은 안주도 먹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는 그런 술자리로 생각을 하실 텐데, 이곳은 그런 포장마차 같으면서 또 커피도 마시고 맛있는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큰동해 시장 안에 사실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놀라웠는데요. 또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맛있는 식혜를 타주셨어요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식혜에서 엄청 달달하고 시원한 맛이 나는데요. 지금 촬영하는 곳이 또 한여름인데 굉장히 식혜 하나만으로 시원해지는 그런 감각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또 이곳에서는요, 정말 편하게 마실 수 있게 이렇게 소파들도 놓여져 있고 굉장히 또 오래된 이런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또 여러분들 다양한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한잔 하시고 또 담소도 나누시고 또 그런 공간이고요. 이 시장 내부 안에는 또 다양한 상품들이 있고 점심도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점심 드시고 이렇게 디저트를 이곳 길다방에서 드시면서 또 행복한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큰동해 시장 내부에서 좀 걸어 들어오셔야 되는데요. 이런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따 상세 페이지에서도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또 이런 식혜 같은 경우에도 맛있는 이렇게 쌀과 또 맛있는 음료를 넣어서 만들어서 그런지 훨씬 시원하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메뉴들 외에도 또 다양한 음료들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길다방 한번 분위기 느껴보고 싶으시면 꼭 한번 여기 찾아오셔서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 이렇게 길다방에 맛있는 식혜도 먹어보고 또 내부 분위기가 어떤지 좀 살펴보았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